네, 글라디오 바이쿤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보수적인 칼 짜이스에서 참 신기한 제품을 출시를 했는데 아직 국내 출시 미정입니다. 근데 제 느낌상 확실하게 99.9% 제 느낌상은 국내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99.9%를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있는데 한번 먼저 영상부터 보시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한 남자가 재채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박테리아죠. 바이러스도 있고요. 자, 이렇게 가는데, 자, 특수 코팅된 레이어층에 자, 이런 세균들, 박테리아, 바이러스가 묻습니다. 레이어층이 안착이 되고요. 자, 자그마치 99.9%의 제거율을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쉴드를 쳐주죠. 그래픽 참 이쁘네요. 다 없어집니다. 이런 제품들이. 자, 레이어층이 있어요. 그래서 안심하고서, 네, 칼 짜이스기 때문에 안심하고서 이제 일상생활을 해도 괜찮다. 자, 마지막에 이런 컨셉이에요. 윙크까지 하시네요. 자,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아직 출시가 안 됐는데 일본에는 아마 출시 예정이거나 출시가 된 것 같기도 해요. 자, 제가 이거를 보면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칼자이스는 굉장히 보수적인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블루 라이트 차단 렌즈도 BP 코팅이라고 그러는데 다른 메이저 회사보다 굉장히 늦게 출시가 됐어요. 마치 롤렉스의 시계로 따지면은 행보를 보게 되는데 인덱스의 폰트 하나 바꾸더라도 몇 년이 걸리죠. 짜이스가 이제 좀 그래요. 독일 기업 중에서도 좀 유독 심한데 이번에는 이제 코로나 지금 시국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이런 제품을 먼저 이제 출시를 하는 게 좀 의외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드라이브 세이프 렌즈 같은 경우에는 거대 R&D 자금을 투입을 해서 그리고 오랜 시간, 오랜 기간 동안 연구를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 이런 위생이라든지 이런 시국에 편성해서 급하게 나온 제품이 아닐까라는 좀 의구심이 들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99.9%의 세균을 어떻게 제거를 하는지, 어떻게 제거가 되는지, 네, 레이어층이라고 그러는데 코팅은 무반사 코팅을 제외하고서는 렌즈의 투명도를 좀 많이 반감시켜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따져봐야겠지만은 과연 이 코팅을 해서 투명도는 어떨지, 아니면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희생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제 예상과는 반대로 이 제품이 완벽하게 또 뛰어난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국내 출시가 뭐 제 예상으로는 99% 출시가 곧 조만간 될 것 같긴 한데, 네, 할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저도 뭐 이제 높아지면서 0.1%를 좀 남겨놔야죠. 이제 실제로 이제 나와서 후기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제 만족들을 하시는지. 예전에 이제 귀갑태가 약간 좀 그런 미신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재벌 총수들이 썼던 게 귀갑태인데, 그게 뭐 항바이러스 뭐 그런 소재 뭐 그런 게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쓰면은 뭐 감기라든지 이런 데에 굉장히 좀 덜 걸린다고 했었는데, 렌즈가 이제 쉴드 역할을 해서 박테리아, 바이러스를 막아준다. 자, 듀라비전 안티바이러스 플래티넘 제품입니다. 칼자이스에서 조만간 출시가 만약에 된다면은 제가 리뷰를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바이쿤이었고요. 다양한 신제품, 단지 이제 국내뿐만 아니고 글로벌적으로 이제 비전을 보면서 좀 이제 제품이라든지 뭐 광학적인 이슈가 있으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